자, 네이처셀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박차장입니다. 자, 오늘은 네이처셀 한번 가져와 봤고요. 현재 시간은 2025년 9월 8일 이제 오전 9시 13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야, 여러분들 항상 오전장에 빠르게 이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영상 준비를 하는 박 차장을 위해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차트 대응 방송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건데, 지금 이 금요일 종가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1.83% 얼마로 종가 이제 마감을 했나요? 21,450원. 이 조인트 스템의 식약처 반려로 지금 회복을 못하고 있어요. 어찌됐든 간에 지금 바닥권이었기 때문에 1차 지지라인, 그죠? 이 1차 지지라인, 즉 어느 구간에서든 이 라인을 벗어나지는 못할 것이고, 실제로 유통 보유주식 수량과 평단에 대한 데이터 값이 맞물려 있는 구간 18,000원에서 21,000원 구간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하방 압력이 이제 받지 않는, 하방 압력을 받지 않는 이제 기술적 눌림이 나오지 않고 오히려 반등의 자리인 건데, 지금 횡보가 길어지고 있다 보니까 우리 네이처셀 주주분들이 걱정하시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조인트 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 식약처 지급 수순도 좀 들어갔고 이러한 내용들의 일정들이 좀 중요하겠지만, 이미 이 3월 달에 여러분들 뭐를 받았죠? 이 미국 이 FDA에서도 조인트 스템 및 이 혁신 치료제로 이 여러분들 닫고 준비를 하면서 이 주가의 가파른 기대와 상승의 요건을 갖춰줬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어떻게 여러분들이 또 한 번의 일정과 재료를 통해서 주가의 흐름을 체크하고 이러한 상승의 여건을 좀 갖출 수 있는지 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항상 최신 뉴스 정보를 좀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집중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모든 주주님들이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 이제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지금 일괄로 좀 이제 도와드리는 부분이 있는데 선물도 이 영상 마지막 부분에 좀 준비를 했으니까 이거 다 꼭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식약처 품목허가에 대한 반려는 이 데이터의 주가 연승의 이 여건을 치료해줬던 구간이 바로 뭐죠? 미국 진출 계획입니다. 이 영향적인 부분이 이미 3월 달에 여러분들 어떠한 구간이 있었습니까? FDA로부터 혁신적 치료제로 이 추정을 이제 받았기 때문에 그죠? 받았기 때문에 지금 이 과정 일정이 훨씬 더 중요하다. 지금 주가의 상승세를 맞지는 못했지만 지금 이 식약처에서도 나오는 품목 허가에 대한 부분은 소송도 조금 진행 중에 있고, 빠르게 제가 여러분들 주가에 받는 영향 꾸준하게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네이처셀 뭐 로봇 관련재인 구간에 이 상승이 없거나 갖춰주고 있고, 그리고 마시바 사업이 상승의 조건, 한미정상회담이 끝났죠. 즉 무슨 얘기냐면 이 추남배가 꾸준하게 이뤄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네이처셀을 좀 보유하고 계신 주식인 분들도 분명히 분산 투자의 기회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네이처셀 위기는 곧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안내드리는 종목으로도 꾸준하게 수익과 좀 연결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네이처셀 시가총액 같은 경우에는 1조 얼마요? 4천억 원 정도 지금 되는데, 지금 한국 IM의 물량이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 사고 팔고를 반복을 하면서 올라갔던 자리가 지금 이 6%를 조금 이제 발생하다 보니까 바로 차익 실현에 대한 구간을 지금 빼는 건데, 지금 단계 이제 매매 패턴으로 4거래, 지금 이 4거래일을 좀 이제 담아내면서 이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을 좀 확보를 하고 굉장히 짧은 단기 차익 실현 코스는 고스란히 하고 있잖아요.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인 건데, 중요한 부분은 바로 여기입니다. 연기금. 이러한 내용들이 나오는데 우리 연기금의 물량을 담고 있다. 연기금은 보수적이고 충돌적인 세금으로 운영되는 이제 곳이다 보니까 계약이익, 영업이익이 안 나오는 종목, 즉 기대로만 나오는 종목은 투자를 하지 않아요. 연기금이 담는다라는 건 분명한 명분, 이 명분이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리고 일별 이제 주가를 보게 되면 지금 여기 이 식약처 이 품목허가 반려 지금 8%에서 하방 압력이 없습니다. 오히려 여러분들 지금 여기를 기회로 삼고 있다라는 건, 지금 영상을 클릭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탈도 못하셨고 분명히 고점, 이제 고점 이 위쪽에 대한 라인에서 지금 여러분들의 평단이 묶여 있을 수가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9월에 일정만 체크를 하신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충분히 이 손실 리스크를 복구할 수 있는 과정이 남아 있어요. 핵심 호재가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물량을 담아냈고, 이 외인들의 수급들이 계속해서 물량을 왜 담는지 제가 흐름에 대한 체크를 계속 해드리죠. 자, 그러면 전략과 이런 매수 타점에서도 어느 정도 이제 여러분들이 타이밍을 잡으셔야 되는데, 근데 아무리 영상 봐도 이 뒤에 부분, 이 매수, 그리고 이 매도 타점, 그리고 이 방향성, 뭐 등등 다 못 잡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으실 건데, 맞습니다. 못 잡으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 제가 영상을 찍을 때 100을 설명을 드리고 싶어도 100을 설명을 못 드립니다. 그죠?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제가 지금 이 영상에 담을 수 있는 내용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100이 있다라고 한다면 보통 20에서 30밖에 안 담겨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찌됐든 간에 영상을 보시는 이유 자체가 위쪽에서 이 지금 물려 있으시던지, 평단이 위쪽에 지금 형성이 되어 있으시던지, 아니면 신규 매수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때문에 저 박 차장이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내용 준비를 했고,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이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게 너무 이제 횡보가 좀 길어지다 보니까 막막해요, 답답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좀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분명한 호재, 분명한 상승이 이뤄질 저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믿고 있기 때문에 그 믿음에 앞서서 여러분들께 확실한 내용, 자료 조금 이제 전해드리면서 이제 설명드리고 내용 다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이 손실 복구 프로젝트 진행을 하고 있는데 내용 간단히 좀 살펴보면 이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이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무료로 좀 이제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모든 자료와 모든 정보는 평생 무료로 좀 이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초가 이 급등 종목 추천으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뭐죠? 이 수익을 안겨다 드릴 거예요. 물린 종목 있으시면 무료로 이제 진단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뭐라고요? 100% 평생 무료로 좀 이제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주주님들에게 조금 이제 도움을 더 드릴 수 있는 박 차장이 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란 클릭, 그리고 신청 링크 클릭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있으실 거예요. 그쵸? 더보기란 이렇게 있으실 건데 여기 더보기란 클릭하셔가지고 여기 링크 보이실 겁니다. 구글폼 신청 링크 보이실 건데 이거 클릭하셔서 좀 이제 들어가 보시면 이런 신청 링크로 좀 이동을 하게 되실 거예요. 여기에 지금 이 종목 대응 방법, 이제 고점 매도 안내 받으실 수 있는 거, 그리고 당일 좀 주도주 매매로 종목 추천 받으실 수 있는 내용, 또 추가적으로 주도주 스윙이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 이건 2주에서 한 달가량 좀 단기적으로 수익 보실 수 있는 내용 안내를 도와드리는 거예요. 근데 여기 뭐라고 적혀 있나요? 중복 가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이거 세 가지 그냥 다 체크를 하셔가지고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그 밑에 연락처, 여러분들 개인 연락처 010 땡땡땡땡 땡땡땡땡 남겨주시면 이 번호로 좀 여러분들께 이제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 밑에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좀 고민되고 이 방향성을 어떻게 잡을지 모르겠다 하는 종목 여기에 적어서 남겨주시면 무료로 좀 진단까지 도와드릴 거니까 여기에 만약에 쓸 내용이 없다라고 한다면 화이팅이라고 그냥 남겨주셔도 됩니다. 그 밑에 동의함 눌러주시고 그리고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신청 완료인데, 이거 신청하시는 거 뭐라고요? 100% 무료라고요. 무료. 100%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요청해 주시되, 제가 바라는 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제가 항상 이렇게 좀 영상 촬영을 도와드리고 있지만 사실 제가 영상 촬영을 매번 촬영해드리는 게 쉽지가 않아요. 사실 이제 특정 시간대에만 좀 제가 영상 촬영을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무료 대응 텔레그램 방 안에서 24시간 떠들어 드립니다. 오전이고 점심이고 저녁이고 뭐 새벽 시간대에 속보가 뜨거나 뭐 미국 증시가 어떻게 마감이 됐는지 평일이고 주말이고 할 거 없이 실시간으로 좀 계속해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안에서는 가격적인 부분까지 좀 아까 말씀드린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세트로 좀 이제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매수 그리고 뭐죠? 이 매도 타점, 그 다음에 공지 나오는 거 중요한 정보들, 그 다음에 수익 전략까지 알려드릴 거고요. 플러스로 종목 추천까지 좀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모든 것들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라고요? 100% 무료라고요. 그죠? 자, 무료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들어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라고 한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란 클릭하셔서 신청 링크 들어가신 후에 이 부분까지 여러분들께서 다 작성해서 제출까지 완료를 해주시면 따로 연락을 드려서 텔레그램 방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내용 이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결국 지금 이 구간, 이 변동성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순간들, 우리 여기 대응 매수부터 매도까지 모두 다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가운데, 우리 다시 한번 급등, 우리 양봉 바로 16일 날, 이 16일 날 이전에 이 IR 기대감으로 다시 한번 강한 상승도 기대가 되고, 이 또 우리 행정소송 이슈도 있죠. 자, 지금 미국 진출 계획을 밝힌다라고 이미 사전에 다 나왔던 내용입니다. 우리 16일 날, 이 16일 날 기업 설명회에 이 미국 시장 진출 계획을 설명하기 위한 자리다라고 이미 예전부터 나왔던 거예요. 그리고 행정소송을 추진한다라고 했다시피 우리 반려 소식, 거기에 대한 불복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 행정소송이 소식도 좀 나올 수가 있겠죠. 결국 주가가 지금 여기에서 강하게 상승해 나올 수 있는 이와 같은 기대감 여전히 살아있다라는 거. 자, 우리 지금 이 대량거래 하한가 풀리면서 강하게 들어왔던 이 매수세에 대한 이 물량을 좀 이제 매집 보유를 하고 있어요. 지금 거래량이 없다, 이 매도를 하지 않고 있다, 바로 이 물량 급등이 나왔을 때 그때가 매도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결국 우리 주가가 있잖아요. 지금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부분에서 여전히 이 매수 타이밍을 조금 노려볼 수가 있겠고, 다만 우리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잖아요. 자, 우리 시간이 조금 걸리고 있기 때문에 매일같이 우리 단기 단타 종목들도 함께 공략을 조금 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다 받아가셔가지고 수익을 꼭 보셨으면 좋겠고, 사실 여러분들 주식을 하시는 이유 자체가 이 수익 보시려고 하는 거지 이 손실, 손해를 보려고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결국에는 이 뒤에 부분에서 어떤 식으로 이 대응을 하냐에 따라 수익은 정말 크게 차이가 날 구간이기 때문에 저 박차장이 도움을 드리겠다, 받아가셔라, 신청서 제출해달라라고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 네이처셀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사실 이 네이처셀만 지금 담고 계신 거 아니잖아요. 요즘 조선 쪽 그리고 원전 쪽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지금 핫하기 때문에 이 조선 쪽과 원전 쪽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조금 지금 당장의 시장에 조금 대응을 잘 하실 수 있도록 이 조선 쪽, 원전 쪽 같은 경우에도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뭐 자료부터 해가지고 그리고 뭐 이 매수, 매도 타점부터 해서 이 종목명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다 공유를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수익을 꼭 보셨으면 좋겠고, 이 수익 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뭐라고요? 저 박차장 영상 보시면서 이 대응하시면서 추가적으로 이러한 것들에 대한 자료 공유도 받으시면서 거기에 따른 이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안내 받으셔서 뭐라고요? 수익을 보시라고요. 그죠? 확실하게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박차장이었고 오늘 월요일이잖아요, 여러분들. 이번 주 여러분들께서 이 수익으로 조금 마무리하는 그런 한 주 보내실 수 있게끔 내일 모레 이제 장중에 좀 영상 촬영해가지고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영상 내일 올리면 빠르게 들어오셔서 다시 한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차장이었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